회개에 대한 정의를 좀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요. 회개는 일단 죄를 죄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진리가 들어와서 아, 이거 잘못된 것이군요 라고 인정을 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겁니다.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세 번째는 그 죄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내가 그 전에 간음을 했다면, 내가 그 전에 도둑질을 했다면 잘못을 인정하고 자백하고 이제 그 죄로부터 돌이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십자가에서 이루신 완전한 구속을 믿음으로써 나의 그런 더러운 죄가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용서받았음을 믿고, 그리고 계속 회개된 돌이킨 그 삶을 걸어가는 것이 회개의 완성이거든요. 자, 이와 같은 측면에서 만약에 지금 질문자가 나는 죄를 인정했고 자백했고 돌이켰고 예수님의 보혈까지 믿었습니다. 그러면 된 거예요. 그러면 뭐 죄가 다시 떠오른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붙잡으셔야 돼요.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는 분입니다라고 믿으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여전히 그 죄 가운데 있다고 하면 그것은 회개된 상태가 아니니까 그때는 주님, 이 죄를 정말로 끊고 돌이키게 해주십시오라고 정상적인 회개의 그 네 가지 절차를 밟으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분은 회개를 하신 분 같아요. 근데 인간의 양심이 있으니까 그것이 괴롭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때는 믿음으로 <clears throat> 십자가의 공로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성경에 로마서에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실제가 되게 하는 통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특히 이제 우리 박 목사님과 연결된 교회에 이제 정말로 죄에 대한 각성, 이런 회개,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강조하는데, 그러나 잘못하면 믿음이 결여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믿음이 결여된 그냥 각성만 하게 되면 지금처럼 뭔가 계속 두렵고 눌리고 괴로움이 더 클 수가 있어요. 물론 그것이 주님께로 가는 발판은 됐지만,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그것이 내 안에 완전한 변화를 일으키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의심 없는 분명한 믿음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그것이 의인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은 뭐냐? 예수님이 성경에 약속하신 그것이 실제라고 붙잡는 거예요. 감정이 아니라 주님이 이루신 진리를 결론으로 붙잡는 거예요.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을 통해서 마음의 자책감, 괴로움들이 그 믿음으로, 주님이 이루신 거니까 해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